한 명 있어야 되지 않나? 그래도.
너 일식이라는데 왜 짓거려?
죽었나?
너 왜 일식이라는데 왜
아무 말도 안 했어.
말했냐고? 너, 아니 너 나가기 전에 여기서 네가 뭐라고 뭐라고 해가지고 걔가 <laughs> 왔잖아.
아, 무전기 없냐고.
그러니까 그 얘기에 어그로 끌림. 야, 지금 팍스 안 죽은 거지?
그래? 난 딱 도착, 안, 다 살아있어.
야, 팍스 문 앞에 있어.
가보자.
야, 팍스 문 앞에 있어. 문 열어줘.
왜 이렇게 안 열어?
몰랐어, 몰랐어, 몰랐어.
<laughs> 몰랐어, 몰랐어.
야야야.